야, 이거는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ladder 일 등입니다. 자, 옵션이 암살이에 십팔 팩에 십일만화 오만화 재생 이십오 레지 오십팔 번개 저항력. 풀업에서 레지 이만 빠진 거예요. 게다가 광패가 충족이 되는데 암살자는 십칠 팩에부터 광패로 들어가거든요. 즉 광패가 충족이 되면서 레지 합이 백십팔이 되는 거는 거의 스탠가도 대장급입니다. 자, 이거는 황태장급 맞습니다. 이건 황태자 맞습니다. 황태 아닙니다. 레지가 백, 백이십이 금방 왔다는 거는 우주급인데 레지가 백십팔이어도 등급이 또 다른 게 있어요. 번개 정력이 안 오고 다른 정력이 왔거나 아니면 올레지에서 빠진다거나 그러면은 가치가 상당히 내려가요. 근데 이거는 올레지가 일단은 으뜸이면서 번개 정력으로 추가로 왔다. 이거는 엔드라고 보시면 되죠. 이거는 거의 버닝 소울이랑 같이 춤출 수도 있는 겁니다. 버닝 소울 옆에 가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뒤지잖아요. 쳐맞으면 뒤집니다. 스치면 뒤집니다. 근데 이거는 버닝 소울이랑 같이 놀 수 있는 급. 그 정도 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무술장인데 와, 이건 독특한 풀옵션이에요. 옵션이 무술 이에 이십 공속에 십오 힘에 이십삼 냉기에 이십팔 번개에 이십오 중강. 정말 독특하게 풀옵션인데 이것도 엔드급 중에 한 개입니다. 우리가 보통 엔드급으로 십오 힘 십오 덱스 쌍레지가 엔드급으로 알고 있잖아요. 예, 그게 가장 좋은 거고 그거의 바로 동생급 거의 이종 사촌 느낌인데, 자, 일단 힘 만땅, 그리고 가장 주류로 쓰는 번개 냉기 저항력이 최상급, 중독 감소까지 있어요. 총은 초근접으로, 어, 사냥을 하는 특성상 모자이크 신이 이렇게 중독 감소, 아, 이렇게 중독이 되게 버리면은 피가 쭉쭉쭉 빠지거든요. 물약 먹기도 애매해요. 왜냐? 코브라, 코브라 맞죠? 그걸로 피를 채우기 때문에. 근데 그게 끝나고 나면은 피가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럼 물약을 중간에 먹어야 되는 순간이 오죠. 근데 중독 감소가 있다? 그거를 최대한 줄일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추가로 여기다가 치료 뚜껑까지 쓰면 시너지가 더 나기 때문에 가장 엔드급 중에 한 개라고 볼 수가 있죠. 아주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아, 자, 게임 끝난 거 득템하셨네요. 이게 바로 오심 지존뼈대입니다. 자, 오심 지존뼈대라고 하는 거는 오크의 심장이라는 룬, 룬워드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 이제 지존뼈대인 사소켓이 뚫리면서 피해 십오에 명중률 삼이 붙는 걸 얘기를 하죠. 무기에는 이게 엔드라고 볼 수가 있는데 참고로 의미는 없어요. 왜냐면 직접 때리는 게 아니라 스킬빨로 하는 건데요. 스킬빨로 하는 건데 의미가 없지만은 의미를 부여하는 게 바로 디아블로 투입니다. 디아블로 투가 신기한 게 그냥 노노작이라든지 뭐 이런 게 훨씬 나아요. 어떤 면에서는. 그런데 이렇게 모든 옵션이 더덕더덕 다 붙었는, 맥시멈으로 붙었는 거를 대우를 해줍니다. 뭐 그 이유는 옛날부터 이제 이어져 온 정통 때문인데 하도 매물이 많으니까 우리가 엔드급을 찾다 찾다 보니까 이런 걸 찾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의미가 없을 것 같지만 의미가 있는 게 바로 디아블로 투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거래가 되는 거지요. 예. 구성이 독특합니다.
피해랑 타격 회복이랑 올레지가 붙었어요. 근데 이렇게 짬뽕이 오면은 보통 못 쓰거나 버리시거나 이런 급인데 이거는 활용이 되는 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증댐이랑 올레지가 있잖아요. 그리고 타격 회복이 있고 전부 다 유업인데 누가 쓰냐면 아마존이 세팅용으로 써요. 그러니까 페이 챙기면서 증댐도 올리면서 레지 세팅도 하는 좀 독특한 거죠. 그리고 이런 혼영 jewel 같은 경우에는 어, 특수하게 이런 목적용으로 쓰기 때문에 거래는 잘 안 되는데 판매가 됐다 그러면은 나름대로 십 배로 이상, 심지어는 몇십 배로도 받는 그런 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일단은 구성상 올레지가 좀 더 높았으면은 확실하게 대지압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 아쉽게도 예, 대우는 못 받고 그냥 판매는 되겠다. 증댐이 으뜸인 것 때문에. 그래서 일단 한 몇 배로 이상은 받을 것 같으니까 한번 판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사힘에 십오 레지 삼십오 화염정력이 십오 리콰 전부 다 유업이긴 해요. 근데 일단은 리콰, 그러니까 혼영주얼이기 때문에 혼영주얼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이나 특수한 세팅용밖에 못 써요. 그래서 옵션이 좀 상급으로 와야 되는데 이거는 메인이 어떻게 보면 힘이거든요. 근데 힘이 좀 반토막 났죠. 이러면 가격은 높진 않아요. 판매는 좀 되겠다. 리콰 세팅용으로. 그래서 한번 판매를 한번 해보셔도 된다. 근데 가격은 높지 않아 보이고 이거는 판매해보시고 이거는 약간 내수. 여러분들 맨캐쳐 오르뜸 무한 ladder 삼 호짜리가 나왔습니다. 자, 일 호는 제가 만들어 드렸죠. 이번 ladder 칠 기에서. 이 호는 아마 다른 분이 만드셨을 거라고 예상을 해가지고 제가 삼 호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존 뼈대는 아니죠. 지존 뼈대가 아닌 십오 증댐에 있는 뼈대에 오르뜸 띄우셨는데 일단은 증댐에 있는 거에 으뜸 띄웠는 거랑 증댐이 없는 거에 으뜸 띄웠는 거랑 가격 차이가 열 배는 이상이 납니다. 자, 그게 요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심지어 내구도까지 있죠. 내구도가 차라리 없으면 좋은데 아니면 내구도가 십오거나 내구도가 십삼 애매하면은 약간은 가격은 약간 좀 마이너스 요소긴 하지만은 그거를 감안하더라도 상당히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요거 가격은 저도 검색을 안 해봐가지고 얼마인지는 몰라요. 그래서 요거 상당히 잘 뽑으셨다. 갖고 가시면은 요거 서로 원하는 급이다. 자, 강타장의 엔드급이 바로 요런 급인데, 자, 옵션이 이십 공속에 일아홉, 십 강타 이십일 방상, 십사 힘 십사, 아니, 십사, 아, 죄송합니다. 십사, 어, 야, 이 쌍욕, 쌍욕이 나온다. 어, 십사 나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다시 이십 공속에 일아홉에 십 강타에 이십일 방상에 십사 힘 십사 민첩성, 그리고 십오 생명력. 와, 이게 바로 엔드급의 그런 조합이에요. 그게 뭐냐면 쌍스탯의 방상. 일단 상스탯이 십오 힘 십오 민첩성이 맥시멈인데 십사, 십사가 왔다는 거는 엔드급을 거의 찍었다는 거예요. 게다가 추가로 방어력이 왔어요. 추방도 유업이에요. 왜냐, 질딘이 피케이용으로 쓰는 특성상 방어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승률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엔드급으로 치는 그런 구성입니다. 방상만 만약에 높았으면 가격이 우주급으로 날아가는데 우주급으로 날아가다가 약간 블랙홀에 좀 빨려간 느낌.
야, 이거는 패케 라흡링이네요. 십 패케 칠 라흡에 십삼 민첩성에 구 올레지 삼십팔 번개 삼십구 화염 저항력. 자, 패케 라흡링에서 제가 웬만하면 좋다고 얘기를 안 하는데 이건 좋습니다. 그 이유가 일단은 패케 라흡링 같은 경우에는 메인 옵션이 들어가야 되는데 메인 옵션으로 민첩성이 들어갔어요. 십삼이면 거의 맥시멈 찍었죠. 그리고 올레지가 붙었는데 올레지도 거의 맥시멈 플러스 추가 저항력이 번개 화염 저항력, 이게 주류 저항력이거든요. 이 두 가지가 또 맥시멈급으로 또 찍었어요. 그러면 레지 세팅까지 끝나는 거죠. 보통 사용은 프렌치밥, 윈포마, 그리고 특수하게 라흡이 필요한 그런 세팅용으로 써요. 주류는 아닌데 주류급으로 왔기 때문에 요거는 가격이 좀 있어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라흡링은 아무리 좋아도 만원대 보기 힘들어요. 근데 요거는 오자리급, 예, 이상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쌉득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노소켓인데 거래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요거는 명중률 그리고 흡이 있으니까 사냥용이겠죠. 그래서 사냥용으로 쓰는데 약간 특수한 세팅용으로 듀얼 리치, 올레지 이십까지. 근데 가격은 사실 이 소켓이 아니면 높진 않은데 뭔가 좀 활용성에서는 좀 있어 보입니다. 뭐 오자리는 뭐 또 넘기는 좀 힘들 것 같은 느낌이지만은 나름대로 판매는 될 것 같으니까 한번 잘 사, 어, 사용해보세요. 활용도도 충분히 있어 보여요. 어, 좀 독특한 구성의 주얼이네요. 삼십 피에 구맥댐에 팔 힘에 삼 마상. 자, 요런 거는 어, 약간 좀 특이한 구성이고 활용성 면에서는 그렇게 좋은 구성은 아닌데 일단 수치들이 거의 맥시멈급으로 뽑혔기 때문에 거래도 되고 임자만 내면 약간 대우받을 수 있는 거예요. 옵션이 삼십 피에 구맥댐에 팔 힘에 일 마상, 아, 삼 마상. 힘 일밖에 안 빠지는 거죠. 어, 그래서 일단은 활용을 하려고 그러면은 전투 쪽으로 쓸 수가 있는 그런 급인데 전투에서도 약간 좀 특이한 세팅, 뭐 사냥 위주로 그런 하는 그런 세팅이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마상 때문에. 마상 대신에 다른 옵션이 전투로 또 왔으면은 맥시멈 또 찍을 뻔했는데, 어, 지금 마상이 왔기 때문에 사냥용으로 좀 좋아 보이고, 어, 이거는, 이런 거는 옵션은 맥시멈으로 붙었지만 대신에 임자가 나와야지 가격대가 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잘하면 오 자리까지도 보여지는데 기본 베이스는 한 네 자리, 예, 그런 느낌까지도 보여져요. 근데 이런 거는 판매 구매가 거의 없는 거기 때문에 임자를 좀 찾아보세요. 그 서울역에 가서 그 멀더를 찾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한 육십 년 뒤에, 예, 제가 서울에 가끔 올라갈 때, 와, 자, 요게 거의 엔드급으로 가다 약간 삐끗한 급인데, 성기사 이 스킬에 십 회, 이 집중에 삼 충망에 이 소켓. 요 구성이 바로 그 엔드급 구성이에요. 뭐냐면은 충망이 오고 집중이 오고, 그리고 부분 삼 스킬보다는 요거는 극딜용으로 성기사 이 스킬이 훨씬 좋아요. 게다가 이 소켓까지.
엔드급 구성인데 아쉽게도 집중만 빠졌는 거예요. 만약에 집중까지 삼이 왔잖아요. 이게 최고의, 최고 비싸게 거래가 될 때 이백만 원대 거래가 됐었어요. 시즌 물론 그때는 이제 한창 전 기수였지만은 지금 와도 아마 꽤 비쌀 거예요. 왜냐면 엔드 극딜에 기본 옵션은 다 달린 거니까. 그래서 요게 이제 고가의 거래가 되는데 아쉽게 이렇게 메인 옵션이 집중이 빠지면은 가격은 좀 많이 내려가요. 하지만 이렇게 구-, 이런 구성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가격은 어느 정도 예, 있고 어느 정도 판매도 잘 되는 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혹시나 뭐 이렇게 직득을 하셨다 그러면은 판매하실 때, 어, 다른 거 매물들, 어, 보시고 판매하시면 되고, 지금 만약에 사용을 하고 계신다 그럼 엔드급으로 활용이, 엔드급으로 활용이 가능한 그런 극딜용 매직 셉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우, 득템 축하드립니다. 한번 볼게요. 오이구, 저 암살자 극마나 구성이네요. 암살자 극마나는 팀피용 그리고 이제 트랩씬, 혼돈씬에 아주 유용하게 쓰는 건데, 옵션이 아, 암살자 이스킬에 십칠 팩에 백팔 마나에 오마나 재생 십사 올레지가 붙었어요. 일단 암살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극마나 있는 거는 일반적으로, 어, 모자이크 씬은 좀 비추. 왜냐면 뭐 마나는 크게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혼돈씬이나 트랩씬 그렇게 여-, 열외로 쓰는 그런 세팅에 쓰는데, 옛날에는 열외는 아니었어요. 메인이었는데 지금 바뀌어 버렸죠.
황 다음 기회에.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그런 혼돈씬, 그런 피케이용, 특히나 팀피용으로 상당히 좋은 거고, 가격도 의외로 좀 높아요. 그리고 올레지도 붙었는데 올레지도 구성 좋은 거고요. 그래서 올레지가 조금만 더 높았으면은 거의 이 구성에서는 엔드급으로 나올 뻔했는데 엔드급으로 가다가 약간 삐끗했네요. 예, 그래도 좋아요. 요거는 성기사 이스킬의 이십 팩에 오십구 피에 오십삼 마나 구 마나 재생. 아, 성기사 강패 피마나 조합이네요. 근데 피마나 조합 같은 경우에는 성기사한테 그렇게 아주 일 티어는 아니고 티어로 따지면은 약간 한 일 점 이 티어 같은 느낌이에요. 왜냐면 마나는 사실 없어도 되거든요. 근데 있으면은 더 좋죠. 근데 그렇게 아주 뭐 수치가 맥시멈으로 붙지 않으면 그렇게 많이 안 쳐주기 때문에 어, 티어는 약간 한 단계 아래지만은 생명력이 오십구, 일밖에 안 빠졌기 때문에 그걸 약간 보완한 격이라고 보시면 되네요. 어, 이런 것도 가격은 나름대로 있다, 이렇게 보시고 있죠. 어, 쌍감부츠 나왔다. 자, 쌍감부츠라고 하는 거는 빈감 그리고 중독시간 감소가 있어가지고 칠흑서리링을 빼면서 중독시간 감소까지 세팅을 하는 그런 특수한 세팅용인데, 일반적으로 사냥보다는, 아니, 피케이보다는 사냥에 아주 유용한 거죠. 게다가 이거는 레지 합이 어우 좀 미친급으로 붙였어요. 자, 부츠는 일단은 무조건 레지입니다. 레지가 삼십팔, 삼십칠, 삼십구, 백십사 거의 우주급으로 붙었습니다. 근데 아쉬운 게 있다면은 번개 정력이 없죠. 근데 번개 정력은 이제 사냥용으로 좋은데 밑에는 지금 사냥용이니까 약간 좀 뭔가 언밸런스적인 느낌이지만은 그래도 어, 가치는 높다고 볼 수가 있어요. 대신에 라이트닝 정령이 없는 거랑 있는 거랑은 가격 차이가 뭐 두 배 이상 나기도 하니까 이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쓰기는 어, 괜찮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라이트닝 정령이 없는 세팅, 라이트닝 정령이 다 충족된 세팅에 쓰면은 약간 그좀 그런 가성비적으로도 쓰기 좋아요. 그리고 요거는 아 뭐야 그리고 요거는 십마나 올레지 패키링인데 십 패켓 십구 임에 팔십구만원 십일 올레지 삼십일 번개 저항력. 십마나는 마법 캐릭터분들이 환장하는 조합이에요. 왜냐면 스탯을 아끼면서 마나를 극강으로 세팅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옵션이 좀 빠지거나 수치가 나빠도 대우를 받는데 그, 뭐, 그 반지가 바로 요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레지도 상당히 좋고 부분 저항력도 번개로 왔고요. 한 줄이 옵션이 빠지지만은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용하기 딱 좋은 거. 자, 이거는 이제 Sacred Armor인데 매직이에요. 근데 매직을 왜 갖고 왔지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 매직에서도 득템이 있는데 바로 ethereal에 방사기 붙은 거예요. 이게 좀 아까운 케이스인데 어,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여기에 내구도 회복이 붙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요거 최근에 거래된 게 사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엄청나죠. 그래서 매물이 이런 거 잘 드물고 극강의 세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비쌉니다. 근데 어, 우리 이치도형 어서오세요. 근데 아쉽게도 내구도 회복이 없는 엔드급이에요. 이런 거는 아마 가성비로 쓸 거기 때문에 가격이 저도 얼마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대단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거는 어이구 로로정 무기. 자, 이게 바로 엔드급이에요. 피해 삼백에 내구도 회복 ethereal 이소켓. 더 이상 옵션이 못 붙죠. 그래서 어, 내구도 회복이 있는 무기이기 때문에 매직에서는 삼백 피해가 으뜸이거든요. 그러니까 맥시멈 찍었는 거예요. 더 이상 옵션이 못 붙는 거. 그리고 스컬지의 특징은 민맥댐 차이가 엄청 커요. 그만큼 맥댐이 높다는 거예요. 한 방 잘못 맞으면은 한 방에 뚝배기가 깨질 수가 있는 건데, 요즘에는 매직 무기 대전이 있어가지고 활용성이 상당히 높아졌고 가격이 옛날에 비해가지고 한두 배 오른 게 아닙니다. 열 배, 이십 배, 심지어는 백 배까지도 올랐어요. 그게 바로 이런 겁니다. 옛날에 삼백 피에 ethereal 내구도 회복 거래가 됐나요? 안 됐죠. 예, 거의, 거의 안 됐습니다. 돼도 뭐 몇천 원, 몇천 원도 제가 이런 거 옛날에도 득템 같은 게 있으면 이런 거 득템이다라고 말씀드리면은 거래가 돼도 뭐 약간 만 원? 예, 그런 느낌으로 거래가 됐어요. 근데 지금 이런 거 살려고 그러면은 수십만 원 넘게 줘야 돼요. 이미 수십 배는 올랐죠. 그리고 베이스에 따라 가지고 뭐, <clears throat> 뭐 말렙 같은 거 그런 거 엔드급 붙으면은 백만 원대 거래가 되거든요. 그럼 몇 배예요? 만 원에서 이거 백 배죠. 엄청난 거예요, 몸값이. 그런, 그런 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아, 말렛 나왔네. 자, 말하기가 무섭게 말렛 나왔네요. 근데 이거는, 아, 이거는 아쉽게 자법의 한 개 붙었네. 독피해가. 이게 만약에 내구도 회복 옆에 것처럼 이게 붙었으면은 이거 우주급으로 날아가는 거거든요. 야, 이게 좀 아까운 케이스인데, 말렛이 왜 인기가 좋냐면은 민맥댐이 둘 다 높아요. 그러니까 승률이 높은 거죠, 그만큼. 그러니까 엄청난 지금 승률로 인해 가지고 매직 레어 할 거 없이 말렛은 피케이계의 유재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엄청나죠. 그리고 이거는 버서커. 버서커도 인기가 좋아요. 버서커도 이백구십에 ethereal 내구도 회복 이속기까지 왔네요. 이것도 말렛만큼은 안 되어도 말렛에 어느 정도 준하는 승률을 보여주면서 가격도 높거든요. 근데 이백구십이면은 마이너스 십밖에 안 빠진 거기 때문에 어, 옵션은 이게 대장이지만은 스컬지보다 이게 아마 더 비싸게 거래가 될 거예요. 예, 뭐 저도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만큼 지금 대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제가 개인적으로는 이게 제일 좋아 보이고 일 등, 이 등 약간 두 개는 비슷한 느낌인데 이건 좀 희귀성까지 좀 있네요. 오케이. 자, 요거는 암살이의 십칠 패케 십만화 칠만화 재생의 십구 올레지 오십오 번개 저항력. 자, 요것도 지금 엔드급인데 올레지가 마이너스 일, 그리고 부분 저항력으로 번개 저항력이 왔는데 이것도 마이너스 오밖에 안 빠져요. 게다가 광패 십칠 패케도 충족을 하면서요. 요거는 이제 올레지가 극한으로 왔기 때문에 옛날에는 사실 뭐 이렇게 올레지만 높고 부분 저항력이 오면은 뭐 그냥 일반 사냥용 약간 그런 느낌밖에 안 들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근데 이제 모자이크 씬이 생김으로 인해 가지고 극강의 대우를 받게 됐죠. 옛날 같았으면 암살자 이 정도 오면은 뭐 그냥 뭐 잘 받으면은 뭐 뭐 오만 원, 뭐 한 십만 원, 뭐 초반 받겠네 이랬는데 지금은 무조건 육짜리 십만 원부터 스타트해요. 엄청난 거죠. 그래서 대단한 대물을 뽑으셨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요거는 아이고 또 빈감부츠 엔드 나왔습니다. 자, 빈감부츠는 치력서리링을 빼는 세팅이 아주 유용한데 특별히 자벨마가 아주 좋아를 하죠. 옵션이 삼십 달려 타격 회복 십에 삼십사 댕기 삼십팔 번개 삼십구 독장력의 빈감. 자, 레지부츠는 일단은 레지합을 봐야 됩니다. 자, 레지합이 지금 삼십사, 삼십팔, 삼십구잖아요. 백십일입니다. 일단은 백십이 넘어가면 극대우예요. 게다가 가장 인기가 있는 번개 정력이 또 주류로 왔고, 빈감의 또 타격 회복, 쌍감, 쌍감이라고 부르야 되나? 예, 타격 회복까지 왔기 때문에 이거는 빈감 부츠계의 멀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의 뭐 게임 끝났지요. 그래서 이런 거는 극대우 받습니다. 예, 육짜리부터 예, 스타트급이라고 볼 수가 있죠. 쌉득템. 예, 희귀한 게 많이 나오네요. 요거는 빈감이 붙은 백구십구 방상짜리인데, 자, 이런 거는 판매는 좀 어, 항상 뭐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자면 좀 희귀성 때문에 거래가 되는 거기 때문에 임재가 나왔을 때 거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거래는 좀 안 된다 보시면 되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방상만 일 빠진 매직. 그리고 요거는 백구십삼 방상에 백 피. 어, 매직 벨트에서는 백 피까지 붙어요. 그리고 방상은 이백이 맥시멈이니까 방상만 좀 빠진 거라 보시면 되는데, 이런 것도 뭐 일반적으로 거래는 안 되고 임재가 나오거나 이런 거는 쓰시는 분들 수집가들 왔을 때 거래가 되고, 어이구, 컨퀘스트. 야, 컨퀘스트도 민맥댐이 적당히 좋아요. 그래서 옵션이 좋으면 레어에서 인기가 상당히 있는 건데, 지금 옵션이 음, 이백구십이 피에 이거는 삼십 공속, 그리고 무형의 이소켓이네요. 그리고 이거는 내구도 회복 대신에 공속이 붙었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그만큼은 안 되지만은 약간 또 준하는 그, 어, 내구도 회복이 약, 약간은 좀 준하는 그런 느낌으로 또 판매도 가능하고 인기도 나름대로 있는 겁니다. 대신에 조룬을 한 개 받아, 박아야 되기 때문에 세팅에서는 좀 한계성이 좀 있긴 하죠. 예, 하지만은 공속 세팅도 가능해서, 어, 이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그리고 이거는 아, 데빌스타. 자, 데빌스타 로로작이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어, 로로계의, 아, 일반 퀵 로로계의 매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피 이백구십팔, 그리고 ethereal 내구도 회복 이소켓. 참고로 매직에서 ethereal 내구도 회복이 붙으면은 퀵이 못 붙습니다. 그래서 매직계의 그냥 퀵 로로라고 보시면 돼요. 이미 공속 못 붙으니까. 근데 레어에서 붙을 수가 있죠. 그리고 매직에서는 삼백 증댐이 맥시멈이니까 증댐만 이 빠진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데빌스타는 어, 증댐이, 에, 민맥댐 합이 편차가 많이 높진 않아요. 그래서 옵션이 좋으면은 레어에서도 대우를 받는데, 매직에서는 약간 공속 세팅도 좀 필요하기 때문에, 어, 약간 세팅에선 좀 어려움이 좀 있을 수는 있지만은, 나름대로 그래도, 어, 매직 같은 경우에는 또 다 공속 주열로 세팅하면은 그런 공속을 또 세팅할 수가 있고, 어, 또 매직은 약간 좀 예능성이 섞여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가격이 좀 받을 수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죠. 어이구, 링이 좀 독특한 링을 또 갖고 오셨는데, 이게 바로 백 피 올레 패키링이라고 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피케이용으로 상당히 많이 쓰고, 그리고 올라운드용으로도 요새는 많이 또 각광을 받고 있죠. 자, 옵션이 십 회케 오십팔 명 중에 십오 덱스에 삼십구 피에 팔 올레지에 이십구 번개 저항력. 자, 메인은 뭐다? 민첩성. 근데 민첩성이 으뜸으로 오고, 이거는 메인을 한 가지가 더 춥니다. 생명력. 생명력도 일밖에 안 빠졌죠. 대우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명중률이 있는 거는, 어, 보통 취급을 안 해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명중률이 이렇게 붙었다? 그러면은 이 명중률로 인해 가지고, 어, 마, 물리 캐릭터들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리 캐릭과 마법 캐릭이 둘 다 아우를 수 있는 그런 급. 올레지도 상당히 준수하고요. 그래서 만약에 명중률이 없었다, 그럼 백 피 올레만 보더라도 오 자리 거래가 돼요. 근데 명중률 추가로 붙었으니까 플러스 알파. 근데 명중률이 백이십이 만땅이어가지고 백이 넘는 거 아니면은 그렇게 대우는 못 받아요. 그래서 일단 오 자리 한 중반 내외 약간 그런 느낌으로 거래가 될 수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 자, 이제 극딜 뚜껑 갖고 오셨습니다. 자, 극딜 중에서도 엔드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삼 원소, 그리고 삼 회오리 바람 일 굶주림의 태양의 덩쿨 육십 피 소켓.
자, 매직은 육십 피가 맥시멈입니다. 참고로 레어에서는 사십이 맥시멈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극딜로 가는 거에서는 매직을 가격을 더 쳐줘요. 왜냐하면 피통 때문에, 그리고, 어, 이 세팅 특성상 이런 매직에서 극피를 세팅할 수 있어가지고 더 대우를 해줍니다. 만약에 레어에서 사십 피의 이런 구성이었으면은 아무리 잘 받았다도 뭐 만원대예요. <clears throat> 근데 매직은 십만 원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최대로 넓게 포괄적으로 하면은 백만 원대도 가능하거든요. 얼마 전에 제 방송에 예, 사백만 원 정도 되는 그런 뚜껑이 나왔었죠. 그 매직으로요. 근데 그거에 준하는 건데 그만큼 비싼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드루이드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극딜로 갔을 때 밸런스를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그래서 삼 원소, 극, 완전히 극한의 극딜 보다는 밸런스 극딜을 대우를 해줘요. 그래서 드루이드 이 스킬이 더 대우를 받습니다. 예, 근데 이건, 이건 극한의 극딜용이고, 그래서 육십 피가 으뜸이 붙었으니까 대우는 충분히 가능해요. 아마 육짜리 이상 충분히 예, 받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게 바로 극딜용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드루이드 스킬의 십구 팩 오십육 피에 오십이 마나, 피마나 조합이죠. 드루이드는 피마나 조합도 일 티어로 들어가요. 왜냐면은 드루이드는 보통 사냥용으로도 많이 쓰지만은 엔드는 실제 피케이입니다. 그리고 어떤 캐릭이 와도 컨트롤이 좀 되는 드루이드 유저분이 있잖아요. 이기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승률이 보통, 어, 제가 데이터를 뽑은 게 있는데 한 칠 대 삼 이상으로 드루이드 유저분들이 다 깨버리고 다녀요. 그래서 우리가 사냥으로는 드루이드가 지금 거의 뭐 음식물 분리수거 취급을 받고 있지만은 피케이용으로는 거의 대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소서 이스킬의 십 회 개 육 막기 확률에 이십오 레지의 피해 감소에 마법 피해 감소 칠십오 증가. 요게 바로 우리가 흔히 모르는 그런 피브이피용 목걸이라고 보시면 돼요. 막기 확률이 맥시멈으로 십까지 붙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막기 확률이 만약에 십까지 왔다. 요거 피케이용으로 엔드급 될 뻔했어요. 굉장히 비싸게 나올 뻔했는데 이 비슷한 류가 얼마 전에 제 영상에 나왔었죠. 십 회 개 네크로맨스 건데 십 회 개 십 막기 확률 그리고 이십오 레지에 똑같이 중독 감소가 왔어요. 그거 얼마에 거래가 될까요? 한 백만 원급에 거래가 됐습니다. 놀라셨죠? 이런 것도 득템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요렇게 근데 막기 확률이 빠지면은 가치는 아주 뭐 그렇게 높게는 안 돼요. 잘하면 육짜리급도 보여지는데 뭐 희귀성 플러스 피케이 용도로 어 뭐 일단은 거래된 거는 거의 보기 힘드니까 뭐 오짜리 육짜리 다 너무, 어, 좀 같이 열어둬야 될 것 같아요. 오, 이건 뭐야? 오, 드루이드 레어 뚜껑이네요. 드루이드 스킬의 타격회복 십이, 가시영혼의 삼 회 오리바람의 구십칠 방성의 삼십구 피해 이속해.
자, 드루이드 극딜 뚜껑입니다. 요거는 이제 엘리드루가 보통 쓰는 거고, 회오리 바람 같은 경우에는요, 옵션이 지금 레어에서는 사십 생명력이 만, 맥시멈이에요. 그래서 삼십구니까 일밖에 안 빠진 약간 대장급이죠. 그래서 여기서 추가로 옵션이, 어, 허리케인 또는, 어, 추가로 뭐 레지 같은 거, 뭐 그런 게 오면은 가격이 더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이 정도만 봐도 옵션 이 레어에서는 거의 약간 엔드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피통이 일정 이상 넘어가면은 색상이 빨간색이 되기 때문에 빨간색이 우리 드루이드 분들한테는 이쁜 색상으로 해가지고 플러스 알파 요인, 또 양머리까지.
꽝 다음
자, 매직 게이트 유재석을 갖고 오셨네요. 자, 매직 모나크인데 백구십팔 방상의 ethereal 내구도 회복 이소켓. 매직 방패에서 엔드급이 바로 요겁니다. 더 이상 이것도 옵션이 못 붙어요. 이백 방상이 맥시멈이에요. 그리고 매직은 방어력에 따라 가지고, 아니 방상에 따라 가지고 방어력이 그대로 올라가기 때문에 백구십팔 방상이면 그에 따라 가지고 맥시멈 방어력이 붙거든요. 그게 육백육십사예요. 그만큼 엔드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꽝 다음 기회.
여기서 상당히 좋은데 재밌는 거는 뭐냐면은 여기서 레어 같은 경우에는 한 단계 더 윗단계가 있어요. 여기서 쌍감까지 붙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아, 쌍감이 아니라 그 뭐지? 쌍패. 그래서 매직에서는 이게 엔드고, 매직이 아닌 거에서는 쌍패까지 붙으면은 그게 이제 엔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바바리안 함성 뚜껑인데 함성이의 명중률 보너스, ethereal 내구도 회복에 피까지 붙었는데, 와, 방상도 잘 붙었고요. 이거 좀 아쉬운데 이게 이함성이 아니라 바바 이스킬이었잖아요. 그러면은 상당히 비쌌어요. 바바 함성 이의 삼십 공속에 이백구십오 피해 일 맥댐에 풀소, 무형, 화염 피해까지 붙었고요. 자, 이거는 득템이죠. 그리고 지금 무형이니까 조드작이에요. 옛날 같았으면 뭐 이런 거 얼마 안 했는데 지금 조드 무기 전도 생겼습니다. 그래서 옛날보다는 가격이 좀 높아진 상태예요. 게다가 이거는 바바리안 함성 스킬에 공속까지 있으니까요.
꽝 다음 기회.
조드전, 조드전에 쓰면 괜찮을 것 같고, 조드전이 아니더라도, 아니더라도 공속까지 붙고 피해까지 붙었으니까 어, 이거는 일반 전에도 사용해도 승률이 좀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스몰 크레센트가 민맥댐 자체가 다 좋아요. 근데 공속이 좀 안 좋은데 공속까지 붙었으니까 이건 상당히 괜찮다 볼 수가 있죠.